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또 주님의 명령 따라 거룩한 주일을 지키는 여러분들과 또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을 듣는 분들, 그리고 방송을 통해서 함께 동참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총과 기적과 축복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창세기 12장 4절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축복을 받읍시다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이 축복이라는 단어 싫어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특별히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오래 살다가 자기 본국으로 돌아가면서 그들이 마지막 하는 말 중에 공통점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우리 한국 민족은 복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민족이다. 그 왜 그러냐고 제가 물어봤더니 어디를 가나 복복자가 빠지지 않는데요. 옷걸음에도 복복자, 댕긴입에도 복복자, 지붕 위에도 복복자, 숟가락에도 복복자, 젓가락에도 복복자, 스푼에도 복복자, 접시에도 복복자, 어디 가나 복복자만 써붙이고 산대요. 여러분, 제가요, 이 복복자 써붙이고 한다고 해서 복이 온다면요, 저는 부끄러운 것도 없어요. 내 승용차 본네트에다가 복복자를 크게 붙여가지고 아마 다닐 거예요. 아니, 뒤에도 좌우에도 다 다를 거고, 우리 교회 버스가 얼마나 많아. 거기다가 전부 복복자 써붙여라. 아니, 내 이마 막박에도 복복자를 크게 써붙이고, 그것도 모자라면 모자까지 쓰고 모자도 복복자로 그냥 전부 크게 써붙여가지고 아마 다닐 거다, 이렇게 말해요. 복복자 써붙인다고 복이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을 받기를 위한다면 복 주시는 근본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쳐다보고 그분을 의지하고 사는 거예요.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고 올라갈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만 바라보자고 히브리서 12장 2절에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속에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원래 축복이라는 것은 세 가지죠. 영적인 축복, 두 번째 정신적인 축복, 세 번째 육신적인 축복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는 다 따라오게 된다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서 잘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몸부림치고 발버둥치고 코피 터지도록 노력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은혜를 받고 살자.
주님을 사랑하고 살자는 거예요. 그러면은 사랑하는 자 영혼이 잘됨과 같이 범사도 잘되고 강건의 축복이 온다고 요한 3서 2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2022년을 맞이하여 여러분, 축복받은 자 중에 가장 빼놓을 수 없는 사람이 있죠. 아브라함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축복을 받았는지를 이 말씀을 통해서 찾아보면서 아브라함의 믿음 때문임을 발견하시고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본받아서 아브라함의 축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첫째, 믿음의 조상이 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최고의 복 중의 복이 믿음의 복이에요. 아무리 잘 나가다가도 시험 들고 믿음이 뚝뚝 떨어지면 마지막에 슬픈 쓴잔을 마시는 경우를 제가 주변에서 너무 많이 보았습니다. 물론 하루아침에 그렇게 되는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오래 참으시고 인애가 크신 분이기 때문에 기다리는 기간도 있겠지만 깨닫지 못하면 믿음에서 다시 회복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히브리서 11장 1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의심하지 않는 확신하는 게 믿음이에요. 확신. 의심하는 사람은 마치 바닷물에 밀려 요동하는 물결과 같으니, 이런 사람은 주께로부터 얻기를, 즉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받기를 꿈도 끼지 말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확신 속에 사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가 주의 능력을 믿고 바라볼 때는 물 위에도 건너갈 수 있었지만 좌우를 살펴보면서 의심이 생길 때 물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그래서 믿음이 적은 자들아 왜 의심하느냐 이렇게 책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짜 믿음이 있다면, 겨자씨만한 믿음, 보이지 않는 점 같은 믿음이 진짜 있다면 산을 바다로 옮길 수 있는 능력과 기적이 일어난다고 마태복음 17장 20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믿음이 주의 능력을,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통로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을 때 주의 능력이 나가서 죽을 자가 사는 거예요. 마태복음 9장 20절로 22절에 보면 주님의 옷깃만 만져도 낫겠다고 하는 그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12년 동안 혈루병 환자가 주님의 옷깃을 만졌을 때 주님의 마음이 너무 뜨거웠고 감동이 되었어요. 그래서 내 몸에서 능력이 나갔느니라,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죽을 자가 살아났습니다. 우리가 구원도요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 16장 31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 복의 근원이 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창세기 12장 2절을 한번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그러면서 창세기 12장 3절에 보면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또 4절 보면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를 한다고 했어요. 이 말을 여러분 잘 이해하셔야 돼요. 내가라는 단어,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너를 누가 축복하고 너를 사랑해주고 너를 돕고 너 하는 일마다 협력해주는 자는 내가 천만 배로 보상을 내가 해주겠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나 너를 짓밟고 너를 저주하는 자는 내가 그를 저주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아무도 해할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나는 이 말씀을 믿고 살기 때문에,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려고 애쓰기 때문에 저는 항상 입에서 버릇처럼 고백하는 게 있어요. 누가 나 건들려면 건드려라. 차라리 고합손을 만지는 게 나을 거다. 적어도 이런 확신을 가지고 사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를 사랑하시되 눈동자같이 사랑하신다. 이런 확신이 있을 때 불안, 초조, 근심, 걱정, 낙심, 좌절, 포기라는 단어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창세기 22장 12절 보면 아브라함이 이삭보다 100세에 난 하나밖에 없는 기가 막힌 자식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였기 때문에 복의 근원에 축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을 제일 사랑하면 동일한 축복이 옵니다. 주님을 사랑하면 두렵지 않습니다. 세 번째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은 자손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창세기 22장 18절로 19절을 보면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계속 읽어보면 창세기 22장 17절에 자손이 크게 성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네 자손이 그 말이에요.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게 될 것이라고 창세기 22장 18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의 자손은 결코 복에서 끊어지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자손들의 번성이 있다는 거예요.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셀 수 없을 정도로 창세기 22장 17절 말씀이 그 말이에요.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손이 잘 되는 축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손이 잘 되는 비결을 한번 성경을 통해서 찾아봤습니다. 그게 뭘까? 첫째가 기도의 능력으로 잘 되는 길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 기도는 특별히 삼박자 기도 얘기했죠. 부모의 간절한 서원 기도, 주의 종의 간절한 축복 기도. 중복 기도가 중요하겠죠. 본인의 믿음 기도, 이 삼박자 기도만 있으면 세상에서 엄지가 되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자손이 잘 되는 축복의 비결 중에 하나가 유전적 축복이 있다고 했죠. 부모가 신앙생활 잘함으로 자녀에게 복이 임하는 거예요. 아브라함 때문에 이삭이, 이삭 때문에 야곱이, 야곱 때문에 요셉이 복을 누리는 거예요. 저도 가장 부족하지만 우리 부모님이 장로로 권사로 얼마나 교회를 섬겼고 주의 종을 자식보다 더 귀하게 여기고 섬겼던 거 어릴 적에 저는 다 보았습니다. 그것 때문에 부족한 제가 여러분 앞에 설 수가 있었고 쓰임받는 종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이 잘 되는 비결 중에 하나는 하나님 것을 도둑질하지 않게 함으로 복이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 것 도둑질하면 안 되죠. 하나님 것이 뭐예요? 도둑질이 뭘까요? 네 가지 도둑질. 이거 해결 꼭 여러분도 해야 되고 자녀들도 이거 가르쳐 줘야 합니다. 하나님 것은 영광, 도둑질하지 마요. 영광은 하나님 것. 주님의 날, 주일은 하나님의 날이에요. 11조 하나님의 것이에요. 첫열매 하나님의 것이에요. 이거 건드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부모를 공경함으로 복이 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네 생명이 길리라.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할 수 있는 마인드를 넣어주는 것이 자녀들이 잘 되는 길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부모는 세 분이라고 했죠. 믿음의 사람들은 첫째 하나님 아버지, 육의 아버지, 믿음의 아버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신앙교육을 바르게 가르쳐줘야 복이 옵니다. 예배는 중요하다. 교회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 주의 종은 정말 하나님이 세웠다. 그리고 항상 전도, 봉사, 기도 생활이 너무 중요하다. 교육을 시켜주셔야 합니다. 공부 많이 하라. 좋은 대학 가라. 박사학위 몇 개씩 가져야 된다. 명예와 권세를 얻어야 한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 속에 예수가 있어야 되고 말씀으로 충만케 해 주셔야 됩니다. 네 말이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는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다 이루리라 라고 말씀으로 약속했습니다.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은 재물의 거부, 재물의 부자가 되는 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전능자이십니다. 모든 것을 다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모든 나라들과 열왕이 쫓아 나오게 하는 축복을 하나님의 사람에게 주시는 거예요. 창세기 17장 6절의 말씀이죠. 그러면 이렇게 아브라함이 축복을 받을 수 있었던 것, 어떻게 했기에 이런 복을 받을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찾아봅니다.
아브라함은 세 가지 시작한 사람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삶 속에 꼭 세 가지를 시작했어요. 그게 복받는 가장 귀한 비결이었어요. 첫째가 예배를 시작했다. 창세기 12장 7절 한 목소리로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뭘 쌓았어요? 제단을 쌓고, 오늘 이 말은 뭐예요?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고, 오늘날로 말하면 이 말씀이에요. 자기에게 나타나신, 자기에게 은혜를 베푸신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노아가 첫 번째로 한 일이 무엇인 줄 알아요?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은 것이에요. 창세기 8장 20절입니다. 은혜 받은 사람은 제일 먼저 예배가 회복되는 거예요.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는 하나님께 산제사로 드리는 것임을 로마서 12장 1절에 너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해요. 나는 너무 감사한 것은요, 2년 동안 부흥회 한번 못하다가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지난 주간에 목금토 3일간 저녁 부흥회를 하는데요. 야, 얼마나 올까? 버스도 운행도 안 하는데 얼마나 올까라고 은근히 걱정도 했었어요. 믿음이 부족한 거죠. 그런데 정말 아래 2층에 꽉 찼습니다. 역대 부흥회 중에 제일 많이 모인 것 같아요. 그만큼 성도들이 은혜를 너무 사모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아, 우리 든든한 교회가 든든한 교회구나 다시 한번 확신을 가졌고, 눈물을 흘리며 은혜 받았다고 문자가 막 날라오고요, 감사가 막 그냥 넘치도록 쌓였고요. 이걸 보면서 제가 힘을 얻었습니다. 아, 하나님이 사랑하는 백성들이 너무 많구나. 그리고 믿음의 조상이 예배를 시작했다면 성도가 예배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2장 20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4장 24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창세기 14장 20절 보세요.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이렇게 말했어요. 창세기 14장 20절 말씀은 아브라함은 십일조를 처음으로 드린 믿음의 조상이 된 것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 살렘왕 멜기세덱에게 하였다고 창세기 14장 20절에 분명히 기록하였어요. 10분의 1은 하나님의 분깃이 아니, 사람의 분깃이 아니라 본래부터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을 말라기 3장 8절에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자들은 십일조를 드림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23장 23절에 십일조를 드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은 구별의 신앙이 있었어요. 할례를 시작했다는 거예요. 창세기 17장 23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할례를 처음 받으면서 믿음의 조상이 된 거예요. 창세기 17장 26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그 아들과 그 집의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았다. 창세기 27장 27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예레미야 4장 4절에 보면 스스로 할례를 향하여 마음이 가죽을 벗고 여호와께 속하여야 한다는 말씀을 주고 있잖아요. 참 할례는 육체에 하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마음의 할례라는 것을 또 말씀을 합니다. 로마서 2장 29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아브라함은 왜 축복을 받았을까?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사람임을 우리는 성경 전체를 통해서 찾아봅니다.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한 땅으로 가라고 했을 때 정들은 곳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죄악의 성에서 나오게 하려고, 믿음 떨어지는 장소에서 떠나게 하려고 고향을 떠나라고 명령할 때 즉각적으로 순종합니다. 하나님은 결코 무익한 곳으로 인생을 부르지 않다는 것을 마태복음 11장 29절을 통해서 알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떠날 것을 명령하시면 더 큰 축복과 보장을 책임지기 위함임을 창세기 12장 2절을 통해서 알게 되잖아요. 여러분, 떠날 것을 명령받고 지체하거나 머뭇거리거나 차차차차차차 하고 뜸을 들이면 화를 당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19장 26절 보세요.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봄으로 뜸 들이고 야, 세상에 미련이 남아서 그러다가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인도하실 것을 말없이 믿고 따라 나섰음을 본문 4절을 통해서 찾아봅니다. 할례를 명할 때도 즉각적으로 받았다고 창세기 17장 23절에 말씀합니다. 창세기 17장 12절을 봐도 대대로 남자는 낳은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으라고 명령하지요. 그날로 집의 모든 남자가 받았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시하는 하나님의 방법은 인간의 지식을 초월한 것임을 이사야 55장 8절을 통해서도 깨닫게 해줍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성도의 삶을 구별하게 하시기를 원하시고 계세요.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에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의 거룩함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명하시는 행위를 즉각적으로 순종한 거예요. 이게 믿음이에요. 제사를 명령할 때도 창세기 22장 3절에 아침에 일찍 일어나 뜸들이지 않았어요. 가족회의도 안 했어요. 즉시 순종하잖아요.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는 명령을 받았죠. 창세기 22장 2절에 아브라함은 누구와 상의도 않고 주저하거나 피하지도 않고 갔다고 3절에 말하죠. 하나님의 명령에는 언제나 인간의 순종을 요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인간이 드린 것 이상으로 그러면 결과적으로 다시 되돌려 주십니다. 창세기 22장 17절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명하시는 제사에 즉각 순종했고요. 아브라함은 절대로 헌신하는 사람임을 증명해 주고 있잖아요. 창세기 22장 10절 보세요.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아주 그냥 하는 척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명령에 본토 친척 아비 집을 포기할 수 있었죠. 4절에 거처를 옮길 때마다 하나님께 제단을 쌓았죠. 12장 8절에 아들을 번제로 요구하실 때도 아무 말 없이 드렸죠. 창세기 22장 10절에. 그리고 창세기 22장 12절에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순종하는 마음을 보여주었죠. 그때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요. 하나님 앞에 전부를 드리는 사람은 그의 전부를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시편 37편 5절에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여러분, 하나님은 이삭을 건들지 않았어요. 100배의 축복받는 자식으로 만들었어요. 가는 곳마다 축복, 샘물이 펑펑 쏟아 나오게 해 주었어요. 그리고 그는 장수의 축복, 건강의 축복받아 180살까지 살게 해 주었어요. 얼마나 멋있습니까? 아브라함은 절대 신앙인이었음을 본받아야 합니다. 성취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미래를 향해 나아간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을 창세기 22장 10절 의심하지 않고 확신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한 것들의 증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이에요. 히브리서 11장 6절이잖아요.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부르심을 받았을 때 나아간 것 본받아야 돼. 히브리서 11장 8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축복이 여러분의 축복이 되기를 바라고, 아브라함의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이 많이 있지만 믿음의 본이 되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바울과 디모데, 베드로, 요한 등등, 구약 성경에 모세, 엘리야, 엘리사, 그 중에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정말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한 사람입니다. 믿음의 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의 조상, 복의 근원, 자손의 축복, 재물의 복을 아브라함은 받았습니다. 모든 말씀에 아브라함의 믿음을 본받아서 아브라함의 축복을 누리는 성도가 되세요. 그러기 위해서 신앙의 본이 되어야 합니다. 금년 한 해 동안 꿈꾸는 대로 기적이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브라함의 축복이 저들의 축복이 되게 하시고, 아브라함의 믿음이 저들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아브라함의 그 순종하는 그 믿음을 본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